여러분은 감기에 걸린 적이 있나요? 감기에 걸리면 열이 나고 한기가 들어서 몸도 나른해지고 많이 힘들죠. 하지만 감기에 걸리면 왜 열이 나는 걸까요? 보통 감기는 몸에 감기 바이러스가 침입하는 것이 원인입니다. 아니, 바이러스라니 라고 걱정할지도 모르겠지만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어버이 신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들의 몸이 건강할 수 있도록 해주시니까 건강을 빼앗아 버리는 나쁜 바이러스나 세균이 우리들 몸 안에 들어오면 그것을 퇴치하도록 수호해주고 계십니다. 예를 들면 림프구라는 몸을 지켜주는 물질이 있습니다. 그것이 나쁜 바이러스를 물리쳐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싸울 때 나오는 반응이 감기에 걸렸을 때 나는 열입니다. 보통 우리들의 체온은 평균 36.5도로 유지됩니다. 더운 나라에 사는 사람들도 추운 나라에 사는 사람들도 체온은 거의 똑같습니다. 하지만 몸을 지키는 싸움이 시작되면 37도, 38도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체온이 올라가면 몸을 지키는 림프구의 움직임은 점점 활발해지고 반대로 바이러스나 세균은 몸 안에 있을 수 없게 됩니다. 열이 나는 것도 몸을 지키기 위해서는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감기에 걸려서 열이 나면 조금 괴롭지만 지금 어버이 신님께서 몸을 지키기 위해 수호해주고 계시는 거야 라고 생각하며 안심하고 쉬면서 빨리 나아지도록 어버이 신님께 기도합시다. 건강해지면 다시 원래 체온으로 되돌려 주십니다. 그렇게 해서 어버이 신님께서는 꼭 알맞게 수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몸뿐만 아니라 지구의 체온인 기온의 조절도 어버이 신님의 물, 불, 바람의 수호 덕택입니다. 어버이 신님께서는 온 세상에 태양의 빛, 비와 바람을 주셔서 동물과 식물이 살아갈 수 있도록 수호해 주고 계십니다.